자, 지금은 HMM 종목에 대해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좀 약세를 계속적으로 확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70% 이상의 종목이 하락을 하고 있고, 현재 뭐 중국 시장이 그렇게 홍콩이 좀 박살나고 있긴 하지만 중국에 비해서도 우리나라가 좀 약세 폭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폭락하거나 그런 시장은 아니지만 일단 이제 그동안에 엄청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뭐 차익 매물 출회라든가 아니면 시장의 어떤 스탠스를 좀 바꿔나가는 그런 이제 포지션들이 구축되고 있는 것 같고요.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강하게 보이더라도 매수, 그러니까 지수 자체를 끌어올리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외국인 기관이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이니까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제 이렇게 개인처럼 하지 마시고 외국인 기관처럼 해서 최대한 위기는 피하고 수익은 조금씩이라도 더 낼 수 있는 전략적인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제가 오랜만에 또 말씀드려야 되는 게, 자, 선물 시장, 진짜 오랜만에 말씀드리네요. 자, 선물 시장이, 자, 조단위에요. 이게 조단위가 지금, 네, 매수와 매도, 그러니까 뭐 개인들은 솔직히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외국인 기관만 보면 되는데 외국인이 1조 이상을 매도를 때렸습니다. 이거 진짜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보통 제가 평소에 이제 선물을 보고 있긴 한데 이렇게 막 특이하게 특이한, 그러니까 눈에 딱 띌 만큼 이렇게 때리고 있다는 건 하락의 폭이 좀 더 이제 하락 자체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네, 이런 것들도 다 체크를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HMM도 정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코스피 200에다가 정말 이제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죠. 개인분들이 아, 이 종목 그냥 매수해두면 뭐 2만원에서도 3만원 가고 3만원에서도 뭐 3만 5천원, 4만원 정도는 가겠다. 그냥 이제 그동안의 패턴이 이제 완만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제가 평소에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제 36,500원을 최종 목표가로 잡았는데 오늘은 또 다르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HMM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좋은 종목이다, 정말 이상적인 종목이다 했는데 오늘은 조심해야 되는 게 시장이 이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안 좋으면 이제 배가 아무리 튼튼해도 항해를 하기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패턴 자체도 애매하고 정말 지금 HMM 이슈는 어차피 언론에 나오는 것들은 뭐 실적 관련 그 정도겠지만 일단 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계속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언론에 나오는 것들은 계속 사상 최대 실적, 뭐 레포트도 좀 특별히 뭐 나오는 거 없고, 뭐 상반기까지 좋다, 뭐 하반기까지 실적 자체는 뭐 좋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하지만 자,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정말 이제 HMM이 공매도를 쳐맞을 것인지 아니면 그 공매도를 버텨내고도 이겨내고 이제 계속 상승을 이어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개인들도 이제 공매도가 가능하게 된 만큼 이제 시장 자체가 이게 공매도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이제 시장이 변할 겁니다. 공매도, 자, 개인도 이제 매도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예요. 그러면 이제 기존에는 이제 개인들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었는데, 이제 개인들도 매도를 어느 정도 하면은 그러니까 공매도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라, 이제 앞으로는 시장이 정말 이제 그냥 무조건 상승보다도 어떻게 될지 적정가를 좀 찾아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HMM도 분명히 좋은 종목이지만 저렇게 공매도를 계속 때려버리면 공매 잔고가 계속 증가하면서 이게 뭐 어마어마한 금액은 아니지만 이게 계속 쌓여간다면 분명히 상승에 좀 브레이크가 걸릴 수가 있겠죠. 공매도 많은 종목을 굳이 누가 매수하겠습니까? 기관 외국인도 뭐 최대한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공매가 적은 종목, 그리고 뭐 자기들이 리스크 hedging을 하기 위한 그냥 공매 정도만 하지 굳이 공매가 쌓여있는 그런 종목을 건들지 않을 건데요. 정말 지금 이제 그동안 상승하고 그동안 이제 정말 좋다고 생각했던 종목들이, 자, PB 그리고 P, 정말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가 약간 고평가되어 있다, 이런 이제 뭐 재무적 비율이 높은 기업들이 지금 HMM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있겠지만 HMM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목표가는, 자, 오늘은 분명 좀 다릅니다. 오늘 좀 비중을 좀 줄이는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현재가를 기준으로, 이 영상을 뭐 언제 보실지 모르지만 현재가를 기준으로 비중을 좀 축소하는 게 좋지 않나. 뭐 나중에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목표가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자, 괜히 지금 여기서 36,000원 정도 노리면은 수익률이 한 7% 8%죠. 그 7% 8% 집착하다가 괜히 손실 몇 프로 더 보는 것보다 여기서라도 청산하면서 좀 대응해 나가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패턴 자체가 정말 희귀한 패턴입니다. 이제 하락 기하형이라는 정말 매우 희귀해요. 그렇게 1년 중에 한번 볼까 말까 한 패턴인데요. 이게 이제 추세가 반전된다. 그러니까 뭐 차트가 100% 맞는 건 아니지만 이제 추세 자체가 반전될 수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어차피 HMM이 뭐 폭락하거나 그럴 종목은 아니긴 하지만 박스권은 이런 식으로 또 그려 나갈 수가 있어요. 또 이제 한 29,000원 왔다가 조금 올랐다가 막 이런 식으로 가면 지루하다는 거죠. 괜히 이제 36,000원 노리다가 괜히 손실 몇 5%든 보게 되면 참 이게 수익 중이어도요. 수익 중이어도 괜히 정말 다시 그 수익 폭이 완화된다면, 낙폭이 된다면 그다지 좋지 않은 패턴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이 종목 오늘이든 뭐 언제든 간에 31,000원 그대로 가겠습니다. 31,000원 이탈하면 그때는 확실히 익절 혹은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HMM 정말 좋은 종목인데 이제 시장이 받쳐주질 않는다면 수급 어차피 돈으로 움직입니다. 외국인 기관이 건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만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으로 보이고요. 거래량이 줄어들었고 지금 시세를 만들어낼 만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HMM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의 투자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이제 실적 최대치죠. 뭐 실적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만큼 컨테이너 업황 자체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하락 기하형에 지금 공매도도 이제 5월달이면 이제 그렇게 오래 남은 2주? 일주일, 2주일 남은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무리한 매매보다는 지금 이제 보유한 종목들을 정리하는 차원으로 지금 전략을 구사해 나가야지 지금 개인 투자자처럼 1조씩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HMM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안정, 어차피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보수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수적인 스탠스도 나름대로 이제 나중에 지나고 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영상, 네, 그 종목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VIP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주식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자, 아직은 뭐 폭락하거나 뭐 그렇게 크게 손실 본 구간이 아니죠. 지금은 네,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이 시작일 수도 있어요. 폭락이라기보다는 이제 시간 지나면서 하루에 1%라도 이게 열흘 이상 지속이 되면 이게 피를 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코스피가 3100을 가고 뭐 코스닥이 900 한 70 가더라도 이제 지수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이제 개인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발목 잡힌다, 뭐 애매한 손실에서 시간만 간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정말 이런 시장에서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지 그냥 무작정 뭐 무슨 종목 좋으니까 뉴스에 나왔으니까 아니면 내 친구들이 이 종목 사라고 하니까 이렇게 매수했다가 괜히 오늘처럼 뭐 엄청난 손실은 아니죠. 2% 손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내일도 내일 모레도 다음 주도 지속된다면 그게 손실이 누적되고 또 거기서 팔지 못하니까 시간만 가는 매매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매매보다는 이런 식으로 원활하게 매매를 꾸준히 해 나가면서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중요하고요. 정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누적해 나가야지 그냥 무작정 한 번에 몇천 프로, 몇백 프로 노리다가 반대로 오늘 같은 시장 나타나면 네, 이렇게 발목 잡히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 끝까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고 저희와 함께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최근에 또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네, 저희가 또 이제 무료 체험방 운영 중인데 무료 체험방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 체험방 저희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 네, 링크 있습니다. 유튜브 그 무료 체험방 카카오톡 링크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제가 좋은 정보 전달 드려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코로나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